어디 보자. 상대방 비행기 다 떴네. 저 대공포 대공전차 무엇? 저 파란 장식피는 또 무엇? 안녕. 와, 야씨. 2대1이네? 우리 팀 한 명 도와줄 생각 없을 것 같고. 33. 파괴? 남은 하나 저기. 어딨냐? 둘이 박았어? 둘이 박았나 보네? 둘이 박았고, 남은 하나 대공전차인데 저게. 저걸 어떻게 잡는다? 저 대공전차는 답이 없다 저건. 저건 그냥 둘 수밖에 없어요 저건. 어떻게 뭐 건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. 렉 걸리는 거 봐. 프레임 44뜨네. 도망가고. 저기 레넘 하나. 레넘이 아니라 모스키토네. 아이씨, 이거 핑렉 파괴? 오야, 잘 걸렸다. 야, 3만원 데미지 13이 까이는 건 뭐야 도대체. 야, 제발 좀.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죠. 씨. 데미지가 무슨 13씩 까요 이제. 저건 좀 아니죠. 맞았고. 남은 하나도 쓰고 나서 뭐 보급 받아야겠다. 야, 그 스핏파이어 아니야? 맞네, 스핏파이어 하나. 벌써 스폰할 때가 됐나 보네. 파괴? <laughs> 저 브라보 바깥에 나와서 알파 쪽으로 가는 거 저거를 견제해야 하는데 저 견제할 수가 있나? 지금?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아씨, 왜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냐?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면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? 둘, 잡고 도망갔다가 저 스핏파이어 잡았네. 저 슈트카 B2가 워낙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타더라고요. 나도 슈트카로 넘어갈까? 뭐 저게 좋다고는 하는데, 에코 쪽으로 가긴 좀 그렇고, 상대방 대공전차 어디 있나? 아니, 내 죽었네. 대공전차? 개꿀이잖아. 어디 있냐? Good. 다시 보급 받으러. 상대팀 일부 나갔다. 상대팀 일부 나갔고, 리베롤 사람들 꽤 쓰네요. 저도 근데 아까 리베롤 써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, 리베롤. 저 VB형 저런 식으로 쏘면은 저거 그냥 슈트카 밥 될 텐데. 저걸 왜 저렇게 쓰냐? 스핏파이어 박았고요. 뿡했네. 스핏파이어 이미 뿡했고, 브라보에서 에코 가는 길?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. 저기 브라보에서 에코 가는 길. 하나 잡고, 저기 비행기 하나, 둘. 근데 저 하나 스핏파이어. 안녕. 파괴? 어디 보자. 이쪽 근처에 적군이 있을 텐데? 안 보이네? 오히려 델타 쪽으로 내려갔구나, 이게. 얘네가 델타 쪽으로 내려갔으니까 델타 있는 애들 좀 잡고. 그래요? 야야야야, 뭐야. 발렌타인 AA 다시 또 나왔네?
발렌타인 AA 나왔으니까 다시 거리 벌리고 도망가는 식으로. 저기 블레넘 하나, 뒤에 아무것도 없고. 아까 못 잡았던 거 잡아야지. 아, 로켓 아직도 장전이 안 되는 것 같아. 오케이, good. 로켓 개꿀. <clears throat> 아, 아까 저 스핏파이어 탔던 애가 AA 탔나 보구나. 왠지 느낌상 그런 것 같아요. 안 그랬을 리가 없거든. 그렇지, 안 그랬을 리가 없어서 다 흩어졌네. 잘 안 보여. 블레너? 여기 20몇? 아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씨, 갑방사수를 태우고 다니네. 로켓 맞아라 씨. 로켓 좀 태우고. 야, 저 앞에 대전 쳐질래. 저거 <laughs> 뭉쳐놓은 거 뭐야 저거. 야, 씨, 저거 아예 나오질 못하겠는데? 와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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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거기 있는 줄 몰랐다. 와, 씨. 그 다음 비행기 안 보이고 델타에서 에코 쪽으로 넘어오나? 그거를 일단 모르겠으니까 빠졌다가 <laughs> 에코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? 내가 봤을 때. 아, 뭐 아무것도 안 보여. 저기 뭐 있긴 하다. 저기 뭔가 있긴 한데 어디 보자. 오케이, 파괴. 워매 힘들어. 저쪽 다리 쪽으로 가기에는 대공포가 보고 있어서 좀 가기가 그렇고. 상대팀 블레넘 하나? 대공전차가 나 못 받길 바라면서 한번 가볼까요? 아, 뭐 대공포가 있구나. 야, 뭐야, 탄이 없어.
파괴? 내렸고. 야, 탄이 없는 건 뭐야, 씨. 뭐 했길래 탄이 없어? 응? 뭐 했다고 벌써 탄이 없어. 아, 잡고. 저기 대공 전차 있네? 저 근데 제대로 타격 줬냐? 어느 정도 타격 줬으면은, 아, 1도 안 줬구나. 일단 폭스트롯 쪽에 대공전차 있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쪽으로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쪽으로는 가지 말고 저 스핏파이어. 와, 나, 아, 이거 렉 때문에 못 맞춘 건데, 렉 때문에 아마도. 근데 쟤네 스핏파이어 진짜 어디 갔냐? 잠깐 렉 걸린 순간 놓쳐버렸어. 저기 블레넘 하나 있는 건 알겠고, 근데 그 블레넘도 어디로 갔냐? 야, 렉이 은근 걸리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저기 있다. 아! 망할. 뺏겼어. 내가 다 때려놓고 뺏기네. 한 놈 잡고. 아군 분대원. 근데 저거는 살아나긴 글렀죠. 살아나가긴 글렀고. 어디 보자. 폭스트롯 쪽에 저기다. 한 놈 잡고. 저쪽에 대공포가 아마 있을 텐데 분명. 내가 기억하기로 분명 저기에 대공포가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네, 수동 차량 파괴 하고 도주합시다. 아까 대공포 있었어 분명. 저 발렌타인 있었어. 아야야야야. 일단 도망갔다가 다시 보급받고 갑시다. 도망은 중요한 법. 도망 한번 치고 보급 한번 다시 받고. 저쪽 상대팀 비행기 하나? 뭔 비행기야 저거? 스핏파이어?
오케이, 스핏파이어 컷 해주고. 비행기 아직도 있어? 저기 있네 놈. 오케이, 오케이. 저거 내가 잡는다. 파괴 해주고, 저기 대공포 있으니까 좀 많이 위험하니까 조심하면서. 한 놈? 1kill이 아까운 상황이다. 그냥 로켓으로 죽인다. 아야, 미안해요. 아따, 겁나 세네 저거. 찰리 뺏겼고, 알파가 뺏기는 중. 알파가 뺏기는 중. 하나 잡고, 상대방 비행기는 아직 안 떴고, 비행기 안 뜬 거 확인했으면은 일단 어떻게든 잡아내야 하는데 건물 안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겠다. 야, 저기 AA 있지 않았나? 그죠? 있네, AA 아직. 제발 나 안 봤어 나. 제발. 아니네, 나 봤네. 야, 개봐야 저거 진짜. AA 저거 진짜 개봐야. 아야. 아야야야야야. 어씨, 두발 실수로 다 빗나가네? 오케이, 두 놈 잡고. 어씨, 이렇게 다 빗나갔을 때 서늘했네. 씨. 로켓이 다 빗나가버렸어. 그 다음 보급 한번 받고. 어디 보자. 찰리? 찰리 뭐 있니? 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보이구나. 나무 뒤에 있어서 안 맞아. 어차피 나무 뒤에 있어서 안 맞고 저거는.
와, AA가 두 대나 있었네? 저 작은 것도 AA였어? 세상에. 내가 겁나 싫긴 했나 보구나. 대웅전차가 두 대인 거 보면 내가 애지간히 싫었나 보네. 어디 보자, 저쪽에 뭐가 있네요. 오, 야이씨. 잡았다. 오, 아야, 아야. 나 살아나갈 거야. 수고. 이겼다.